어라? 깨버렸네. 흔하지 않은데. 따끔해서 깬 건가? 아, 쉬, 조용히 해. 다들 잠들었잖아. 누구냐고? <laughs> 잘 잤어요. 아침 식사해야죠. 다들 일어나서 식당에 있어요. 맛있게 드세요. 다들 맛있게 드셨어요? 어때요? 그랬구나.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? 아, 그러시구나. 그럼 준비하고 바로 나가시겠네요. 재밌게 다녀오세요. 저요? 전 매일 똑같죠. 예약 손님 맞을 준비하고 정리하고 뭐 그래요. 오늘도 오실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야죠. 잘 다녀오세요. 도심 속 게스트하우스. 인간들은 예나 지금이나 여행 시 잠이란 걸 중요하게 여기지. 인간들 속에 섞여 살아가기에 딱 좋은 숙박업소. <laughs> 이렇게 먹이를 모으고 살아온 지 300여 년. 와우. 그동안 여기도 많이 변해버렸지. 인간이란 족속들은 점점 변해가고 발전해가는데 난 적응하기에만도 바빴네. 나의 파괴적 욕구를 채우기엔 이미 너무 위험한 세상이야. 힘만으로 되는 세상이 아니니까.
죽어나갈 일만 없다면 먹이 걱정은 없으니. 그리고 언제든 골라 먹을 수 있잖아. <laughs> 충분히 풍족한 삶이야. 자, 어서 정리하고 새로운 먹이를 맞을 준비해야지. 오늘은 어떤 먹이가 날 즐겁게 해줄까? <laughs> 아, 네. 네. 어디요? 아, 거기는 나가셔서 보이는 버스 정류장 있죠? 거기서 바로 타고 가실 수 있어요. 다녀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네, 오늘 세 분 예약하셨죠? 방 안내해 드릴게요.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안내하고 바로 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아, 혼자 오신 건가요? 아, 당연히 예약 안 하셔도 가능해요. 오호라. 좋은 냄새. <laughs> 1인실이요? 네, 가능하세요. 바로 안내해 드릴까요? 가시는 길에 설명 좀 해드릴게요. 식사는 이쪽 식당에서 가능하시고요. 필요한 건 인포에 직접 오셔서 말씀하시든지 방에 있는 전화로 얘기해 주세요. 그럼 쉬세요. 아, 아직 식사 전이시면 지금 식당 이용 가능하세요. 특별히 다른 정해진 시간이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럼 편하실 때 하세요. 필요하면 부르시고요. 잘 자고 있네. 오늘은 간만에 맛 좋은 먹이가 들어온 듯한데. 어디 보자. 안녕. 오늘은 너구나. 정말 반가워. 이 생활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많은 사람 중에 선택된 걸 축하해. 향 좋다. 그래, 이런 향이 참 좋아.
행복하고 뭔가 들떠있는, 그러면서도 낯설음에 흥분하고 살짝 두려워하는 이런 향. 잠결이라 그런지 더욱 짙어지는 이런 유혹적인 향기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니까. 오랜만에 느껴보는 벅찬 쾌감이야. 내가 널 죽일 수도 있을 것만 같아. 이렇게 설레는 것도 오랜만이네. 곤히 잠든 너를 깨워서 좀 더 두려움에 빠뜨리고 싶을 만큼. <laughs> 하지만 걱정 마. 너에게는 달콤한 꿈을 줄게. 깨고 싶지 않을 만큼 달콤하고 좋은 꿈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어라? 깨버렸네? 흔하지 않은데 따끔해서 깬 건가? 아, 조용히 해. 다들 잠들어 있잖아. 누구냐고? 못 알아보나? 나 여기 주인. 들어올 때 봤지? 어허, 잠깐이면 돼. 해치지 않아. 금방 잠들고 꿈결로 느껴질 거야. 물론 네 기억들은 사라질 거야. 걱정하지 마. 넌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지 못해. <laughs> 황홀함만 남겨질 거야. 역시나 맛 좋아. 고마워. 이렇게 와줘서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<laughs>